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니다육입니다. 오늘은 이 레드 오렌지 이쁘죠? 이쁘게 생겼습니다. 여기 철화도 있고 여기 앞에는 생얼 있고요. 요거는 프리티 다육에서 선물 받은 라피네입니다. 요거 오늘 두 포트 심어주려고 하는데요. 화분은 너랑 나랑 분에서 나온 요 노랑 나랑 분, 요 분하고 그다음에 레드 오렌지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사온 요 길쭉한 화분, 멋지죠? 여기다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러면 라피네가 더 복잡할 것 같으니까 라피네부터 털어볼게요. 날씨가 이번 주까지는 영하 15도가 최고 추운 날이고요. 그 다음에 아마 토요일을 기점으로 해갖고 토요일 날 새벽에 제일 춥고 그 다음부터 일요일부터는 조금 풀릴 것 같습니다. 어휴, 1월 내내 영하 12도에서 15도 사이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. 진짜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오래도록 추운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보통 며칠 춥다가 우리나라 원래 기온이 4만 4온이었는데 옛날에는 그랬죠? 3일 춥고 4일 덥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계속 그랬는데 이번에는 아주 틈도 안 주고 계속 춥더라고요. 아, 놀라워라. <laughs> 이 온도에 살아있는 것만 해도 놀랍습니다. 진짜. 와. 자, 뿌리가 기니까 뿌리 좀 잘라주시고요. 지금 막 새 뿌리가 올라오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, 이 아이는 이제 온실에서 컸으니까, 거의 농장에서 컸으니까, 그렇고 저희는 뭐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저는 온실이라 농장 흙을 별로 안 좋아해서, 어우, 이 아이 보세요. 새 뿌리가 막 쭉쭉 나왔었습니다. 농장 흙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농장 흙이 우리 가정에서 키우는 비율하고 좀 잘 안 맞는 것 같고, 이렇게 털 때 또 딱딱한 흙들이 있죠. 이 아이는 지금 뭐 딱딱하지는 않았지만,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농장에서 갖고 온 흙들은 버립니다. 털어서 버리고, 이렇게 흙이 좀 보슬보슬하거나 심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 흙은 제가 좀 재활용을 하는데 대체적으로 버리죠. <laughs> 이게 이 아이가 되게 오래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목대에 깍지약 조금 뿌려줄게요.
여기 습기가 있어서 한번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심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제가 좀 라피네를 못 키우는 경향이 있어요. 라피네가 있기는 있는데, 와, 이 뒤에까지 뿌리가 이렇게 라피네만 오면 잘 안 되던데 그 중에 하나 잘 된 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라피네가 이렇게 우리 집에 오면 잘 안 되지 싶었는데, 잘 키우시는 분들은 또 라피네 되게 잘 키우시는데 저는 또 라피네가 잘 안 됩니다. <laughs> 애들이 이렇게 조그맣게 줄어들고 제가 아직 그 아이 특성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줄어들고 잘 못 견뎌. 어느 날 보면 가 계시더라고. <laughs> 이렇게 보슬보슬 하지도 않고 이 흙이 지금 이런 흙을 저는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깍지가 있었나? 희끗희끗해 보이죠? 아이도 되게 지금 오래 묵었습니다. 묵어서 깨끗하게 흙을 털어주시고, 이 아이가 제법 깍지에 <laughs> 고생을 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지금 좀 험하게 아이가 큰 것 같지요? 되게 고생을 많이 하고 깍지에게 시달렸을 것 같은 <laughs> 생김입니다. 생김이. 이런 뿌리에 이상한 이런 거는 좀 잘라주시고, 이렇게 목대난 뿌리도 다 제거해 주시고요. 제가 딱 느끼기에 이 아이가 깍지에 엄청 시달린 것 같아요. 근데 저절로 소멸된 것 같기도 하고 깍지가. 그래서 깍지약을 좀 시게 <laughs> 뿌려주겠습니다. 생김이 많이 시달렸을 것 같이 생겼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이 부분에 한번 넣어볼까요? 예쁘죠? 자, 이렇게는 안 어울리죠? 요게 더 풍성해 보이나요? 이렇게 해서 깔만 깔아주시고 딱딱한 덩어리는 털어주시고요.
숯불 깔아주시고 마사 좀 깔아주시고 흙이 지금 또 간당간당합니다. 이렇게 심는다 그랬죠? 제가 이 아이도 되게 많이 묵은 것 같습니다. 목대가 아주 두꺼운 거 보니까 많이 묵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엄청 목말라 합니다. 물 못 먹은 지 오래됐어. 겨울에 물 잘못 먹이면 또 애들이 얼기 때문에 되게 조심스럽거든요. 물 주는 게 지금. 저도 지금 물 준 지 한참 돼가지고 아이들 물 줄 시기를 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추우니까 뭐 괜히 가만히 있으면 조금 목말라 하는구나 이러고 내버려 두면 되는데 물 잘못 먹이면 그냥 가십니다, 아이가. 그래서 지금 날짜를 막 보고 있는데 줄 수 있는 날이 거의 없습니다. 많이 말랐죠, 아이가? 많이 말랐습니다. 엄청 물고파합니다. 지금 막 거의 시들어가기 일보 직전에 물을 주고 싶으나 이번 주에는 너무 춥기 때문에 조금 더 지난 다음에 아예 심어놓고 다음 주나 날짜 온도 보고
내 마음이 환하게 피어요. 다육이야 내 사랑 다육이야, 너만 보면 마음이 웃어요.
웬만하면 아무리 추워도 볼 일 있으면 좀 나가고 그러는데 너무 추우니까 외출할 생각이 안 듭니다. 있던 약속도 깨고 싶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라피네가 두수도 많고 또 생긴 것도 이 안에는 토실토실하고 이쁘게 생겼어요. 겉에만 좀 말랐지. 좀 잘 키워야 될 텐데 이번엔 좀 잘 되려나. <laughs> 잘 되다오. 저희 집에서 잘 되는 애가 있고 또 안 되는 애가 있지요. 안 되는 애는 엄청 안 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자신감 상실? 좀 안 되는 애는 이제 보면 겁나죠. 아, 쟤는 우리 집 데리고 가면 안 돼. 이런 애 분명히 있습니다. 제가 잘 기억 못 하는데, 엘샤도 자꾸 쫄아들고요. 그래서 엘샤 잘 될 때 제일 기쁘더라고요. 엘샤 통통하게 이쁘게 생기면. 엘샤가 보통 다 쫄아들어서 제가 별로 엘샤 키우고 싶은 생각 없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마감토 하겠습니다.
다육이야, 너를 보면 세상이 예뻐요.
자, 이렇게 해서 다 채웠죠? 조금 수형이 <laughs> 말랐는데도 목대가 딱 있어갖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가 않네요. 목대가 두꺼워가지고. 라피네 이번에는 나와 함께 손잡고 오래 살자. 아, 이쪽이 아니구나. <laughs> 내가 긴장하잖니. 네가 잘 될까 안 될까 막 이러면서 생각을 했더니 뒤에다 이름표 꽂을 뻔했어. <laughs> 자, 영양제 살짝 뿌려주시고요. 다음은 레드 오렌지. 이 아이가 제가 온실에 하나 갖고 있는데 엄청 예쁘죠? 잘 키워서 엄청 예쁩니다. 그래서 레드 오렌지 보면은 왠지 <laughs> 자신감이 있는. <laughs> 자, 어떻게 할까요? 뭘 어떻게 요렇게 심어주면 되지. <laughs> 깔만 깔았고요. 이거 목대가 좀 기니까 살짝만 넣을게요. 꼼꼼해서 지금 이 앞에 무늬가 잘 안 보입니다. 이 아이는 목대를 요만큼만 빼주고, 일부러 제가 입구가 좁은 그런 아이를 화분을 선택을 했습니다. 넓으면 보기 싫을 것 같아. 좁은 아이가 좁아야 이쁠 것 같아. 얘 지금 되게 빨간데 화면에는 별로 안 예쁘게 나오네요. 아, 속상하다. 되게 빨갛고 예쁜데 한 미모 뿜뿜 하고 있는데 지금 <laughs> 화면 딱 쳐다봤더니 안 예쁘게 나오네. <laughs> 엄청 무거워가지고 아이가 조금 더 뽑을까요? 목대 조금만 더 뽑아주면 더 예쁠 것 같은데, 너무 집어넣은 것 같아. 목대 미인인데. 됐다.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자, 이제 마감 하겠습니다. 이름표 꽂아주시고요. 레드 오렌지 철화. 요새 또 갑자기 수입을 많이 해갖고 오셨는지 그냥 철화 붐입니다. 아이도 되게 고가이고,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렇게 철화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, 그런데 이제 하도 유행이다 보니, 남들도 다 철화를 키우는데 나도 좀 키워봐야 되지 않나, 그 성질이 어떤지 좀 알아봐야 되지 않나, 그래서 저도 살금살금 철화를 들였었는데요. 그래서 제법 있습니다. 근데 요 사이는 뭐 러블리 로즈 철화 뭐 이렇게 해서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라피네 철화하고, 라피네하고 레드 오렌지 철화, 거의 조금 있으면 다 풀릴 것 같은데, 그러면 아주 소복하니 이뻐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식재하는 영상 찍어봤습니다. 네, 이쁘죠? 색깔 대비 이쁘고, 좀 이 아이가 까맣게 나와서 이쁜 미모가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이쁩니다, 사실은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식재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